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따지지 마. 1가구든 1주택이든 그리고 주택의 개념이 뭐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세법이 참 엉성하다라는 겁니다. 명확하게 체계가 연결되어 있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세금으로 고통을 받는다. 고통을 받으면서도 그거를 양파 껍질 벗기듯이 따져 묻는 그런 게 없다. 왜? 옆에 세무사가 법리적으로 그렇게 따질 생각을 안 한다 이거예요. 왜? 세무공무원을 20 몇 년을 하든지 간에 국세청에서 근무할 때 법리를 따져가면서 이렇게 일을 안 해왔기 때문에 세무사가 안 따지는데 옆에서 그거를 또 따져줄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제가 국세청에서, 서울지방국세청에서 법무과장 시절에 나이 드신 직원 한 분이 그날 이제 회식을 했어요. 과회식을 해가지고 40명이서 이렇게 하다가 술을 이제 서로가 취해 있는데 나이 드신 분이 한 분이 딱 제 옆으로 오시더니, 과장님, 제가 과장님 좋아해서 그러는데요. 관리자는 세법을 따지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쫀쫀해집니다 라고 그럽니다. 제가 그때 딱 느꼈죠. 아하, 규정 따로 관행 따로 할 때 관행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조직이었구나 라는 것을 느끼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결국은 원칙, 근거가 뭐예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막 기분 나빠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욕하고 험담하고 그 다음에 투서하고 이러는 거죠. 그 조직에서 근거가 뭐예요? 이렇게 따지는 그거 하다가 혼났다 이겁니다. 그렇지만은 그 노력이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오면서 점점 점점 조세 법률주의가 우리 세무공무원이 세법을 잘하는 것이 그게 납세자를 위하는 것이다. 납세자를 위해서 봉사할 게 뭐가 있느냐. 정확하게 아는 것이다. 그리고 그게 명확해야 되고, 명확하게 법률이 명확해야 되고, 그리고 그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그게 이제 구제 마인드 쪽으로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조세 법률주의 아니냐라는 식의 항시 강변을 하는데 항시 이단화가 되는 거죠. 사람이 저 사람은 참 독특해 하면서 이상하게 이제 해코지 당할 수도 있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부딪히는 거를 겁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안 그러면 다 고개 숙이고 그런갑다 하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렇다 이겁니다. 지방세법에 어디에가 주택 부수토지가 주택이라고 보는 게 뭐 어디가 명시되어 있냐 이거예요. 그런데 지방세법에 의해 가지고 재산세 부과 대상이니까 종부세법에 의해 가지고 그거를 우리가 주택으로 보겠다, 과세하겠다. 종부세법 어디에도 그런 규정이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규정을 하나를 이렇게 막 연역을 찾아가지고 원천을 찾아가기가 이렇게 힘들다라는 겁니다. 명확하게 해놓지 않는데도 그렇게 돼. 그러면 이유를 따지면 도대체 몇 조 몇 항 뭐 어디가 뭐가 있어가지고 그럽니까? 그러면 따지지 마. 에? 그건 나한테 물어보지 마. 왜 나한테 물어봐? 이거를요, 법원에 가가지고 뭐 이렇게 재판장한테도 무슨 말을 이렇게, 아, 유사매매 사례가 막 이렇게 막 하면 따지지 마라는 식으로 눈치를 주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겁니다. 그러면 어디 가서 하소연하냐 이거예요. 사법부에다도 하소연 못하고 행정공무원한테도 하소연 못하고. 그러니까 납세자는 일방적으로 이렇게 공무원이, 세무공무원이 이렇게 하자고 하면 하는 거야 라는 식의 지금 그런 분위기가 너무 팽배돼 있다. 종부세는 세무공무원 입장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도 그거를 정확하게 근거를 알기가 힘들어요. 종부세가 지방세에 따라서 와버리기 때문에 지방세 과세 대상이 재산세 과세 대상이면은 그대로 고지하게끔 돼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종부세를 불복하기 위해서는 재산세 나올 때 그때 불복을 해야 된다. 재산세가 조금 나온다고 해가지고 대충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면은 종부세 크게 온다 이거죠. 우리가 가령 이제 1가구 1주택이라고 자꾸 말을 해요. 1가구 1주택, 1가구 1주택, 1가구 1주택이 완전히 만연화돼 있다 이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왜 자꾸 실익도 없는데 뭐 하려고 따지냐. 그거 1가구든지 1세대든지 무엇 때문에 중요하다고 자꾸 따지. 제가 그러니까 바로 그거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명확하지 않는 이런 세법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고통받는다 이거예요. 1가구든지 1세든지 이게 법률 개념이 용어니까 그 개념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세법에가 정확하게 개념을 정리 안 해놓고도 나와서 어쩔 때는 1가구라고 어쩔 때는 1세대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된다 이거죠. 왜? 세금을 고지받잖아요. 세금을 고지받는 사람은 법률이, 조세 법률이 명확해야 된다 이거예요. 애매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 과세하면은 그래도 그 법대로 해, 법대로 따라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눈 흘기고 줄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1가구를 우리가 이 법을 다 떠들어 봤습니다. 1가구하고 1세대 개념을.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1가구라는 개념을 우리 각 법에다가 이렇게 따져보면요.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소득세법이잖아요. 소득세, 예? 여기가 법이 있고 여기가 령이 있어요.
0이 있으면은 이 1가구라는 개념이 이 소득세법에는 0이에요. 0. 한 번도 거론이 안 돼요. 소득세법 영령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1가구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양도소득세를 말을 하면서 1가구 1주택이라고 표현하면 그거는 100% 잘못된 개념이다. 아무런 세법도 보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적당하게 애매하게 그냥 1가구 1주택 남들이 말하니까 카드라 해가지고 1가구 1주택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이겁니다. 이렇게 쓰면 더군다나 전문가들이 그러면 1가구 1주택이라고 표현하면 그거는 진짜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법리를 양파 껍질 벗겨가면서 막 분석을 해야 될 사람이 1가구 1주택이라 애매한 개념을 같이 써버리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거는 전문가로서 뭔가가 자질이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종부세법 있잖아요. 이게 다 국세니까 종부세 법령을 아무리 따져봐도요, 여기에도 0이에요. 0, 0. 1가구라는 개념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이게 지방세법에, 지방세 관련돼 가지고 뭐가, 아, 이게 법령에가 뭐가 있는가 따져 한번 눈 씻고 찾아봤더니 여기도 0이에요. 0. 아니, 그러면 도대체 1가구라는 개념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느냐 이거예요. 어디서 지금 소득세 법령이나 종부세 법령이나 지방세 법령에 1가구라는 개념이 안 나오는데 어디서 1가구라는 개념이 나와가지고 지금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1가구라고 표현을 하느냐 이거예요. 1가구 1주택이라고 도대체 어디서 나오느냐 이거예요. 그거를 보니까 지방세 특례 제한법에가, 제한법령에가 여기에 보니까 법령 여기가 나오더라 이거예요. 예, 지방세 특례 제한법에가 법에가 14번 나오고 영해가 15번 나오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게 1가구하고 1가구하고 1세대가 그러면 같냐 이거예요. 그러면 1가구, 애기에서 말하는 1가구가 애기에서 말하는 1세대, 애기는 1세대가 나오는데 1세대하고 같냐? 그거를 따져보기 위해서는 이거를 1세대가 소득세 법령에는, 소득세법에는요 28번 나와요. 28번 28회가 나오고요. 소득세례는 173회가 나와요. 그 다음에 종부세법에는 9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종부세령에는 17번이 나와요.
그 다음에 지방세법에는요, 6번이 나와요. 그리고 지방세령에는 23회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방세 특례법에는 보니까요, 또 여기도 1세대라는 개념을 같이 쓰더라고요. 여기 법에가 2회가 나오고 그 다음에 령회가 6번이 나온다 이거예요. 그러면 지방세 특례제한법에 보면요, 1가구라는 개념하고 1가구라는 개념하고 1세대라는 개념을 같이 혼용하고 있어요. 같이 혼용하고. 혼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은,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요, 1세대 개념이 주류예요. 이게 소득세법이 일반법이잖아요. 우리가 헌법, 민법, 형법 말할 때 일반법이란 말입니다. 이거는 지방세 특례제한법 특별법이에요. 그냥 그때그때마다 만들어내는 특례제한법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게 수시로 만들어져가 일반법을 그냥 침해를 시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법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런데 일반법에서 1세대라는 개념을 딱 공고히 해가지고 이 개념 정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굴러온 돌이 와가지고 박힌 돌을 딱 빼먹고 야야야 일가구로 써, 일가구 라는 식으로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세법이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만들어지고 그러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세금으로 고통받는다 라고 하면은 뭔가가 우리나라 세법에가 세정 현실이가 이렇게 세법 만드는 과정이 뭔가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 의문을 가져야 된다 이겁니다. 일단 의문을 가져야 뭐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쳐야 된다, 뭐를 해야 된다, 문제점 지적할 이 사고가 생기는 거 아니냐 이겁니다. 고통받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바로 지금 이런 부분에서 말씀드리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1가구하고 1세대 개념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 놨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1세대 개념을 보면요. 이게 원칙을 보면은 이게 거주자, 그러니까 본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주자 플러스 배우자, 이거를 이제 한 묶음으로 봐요. 묶음으로 보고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있으면 위로 밑으로 직계존속이 있잖아요. 존속. 그 다음에 직계비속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의 배우자, 직계존속의 배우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형제 자매들 있잖아요. 형제 자매들. 이 사람들이 한 1세대예요. 1세대. 그러니까 엄청 크게 보죠. 1세대 1주택이라는 게 세대 개념을 크게 해가지고 비과세 적게 해주는 그 역할을, 효용 가치가 있으니까 세대 개념을 널리 보면은 볼수록 비과세를 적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국고적인 입장에서는 세대 개념을 넓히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외가, 그러면 배우자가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할래? 배우자가 없는 경우, 미혼인 경우에는 그러면 30세 이상은 아예 이 사람은 별도, 그래, 별도 세대 가능해, 세대. 그런데 그러면 30세 미만은 어떻게 할래? 이거는 일정 소득금액, 소득이 창출할 수 있는 기준이 되면 인정해 줄게 라는 게 하고, 그 다음에 이혼을 해가지고 배우자 없으면은 뭐 이 사람도 세대 인정해주고, 배우자 일방이 사망한 경우에도 그러면 세대로 인정을 해줄게 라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소득세법령에 소득세 법에 의해 가지고 이루어진 1세대 개념이다. 이 소득세법령이 일반법이라 했잖아요. 일반법이니까 마찬가지로 이 종부세도 국세거든요. 종부세법령에 의해 가지고 종부세령 1조의 2 얘도 이 세대 개념을 동일하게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동일하게. 그렇게 해서 1세대라는 개념을 동일하게 쓰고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1가구는 뭐냐? 1가구. 도대체 1가구는 뭐냐 이거죠. 1가구가 어떻게 나오느냐? 어디서 나오냐면요. 이거는 아까도 말했잖아요. 지방세 특례제한법에 의해 가지고 그때 거기에서 1가구라는 개념이 나와요. 1가구라는 개념을 보면은 주택 취득일 현재 마찬가지죠. 세대 주민등록, 이거는 이제 세대별 주민등록표가 나와요. 세대별 주민등록표, 세대별 주민등록표다 이겁니다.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되어 있는 기재, 이게 중요하죠. 이게 소득세법 1세대는 생계를 같이 해야 돼요. 생계를 같이 해야 된다 이겁니다. 생계를 같이 해야 1세대고, 여기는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재만 돼 있으면은 1가구로 봐버리겠다 이거 아닙니까? 생계를 달리 해도. 그렇게 해서 가지고 있는 이 게재되고 있는 세대원, 그런데 이제 동거인은 제외하고 세대원, 그 다음에 배우자는 뭐 당연히 뭐 1세대나 1가구나 배우자는 동일하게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세대별 주민등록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1가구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여기는 생계를 같이 하는 직계존비속이다 이겁니다. 그 배우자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외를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개념이 같으면서도 틀려요. 그런데 왜 지방세 특례제한법에서 1가구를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 필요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지방세법 자체에도 없는 1가구 개념을 왜 지방세 특례제한법이 갑자기 굴러온 돌이 와가지고 박힌 돌을 빼가지고 손님이 와가지고 주인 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격이에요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별 특별한 것도 없으면서도 1가구라고 쓴다 이거예요. 1가구라고 쓰면서 1주택으로 넘어가기 위한 하나의 교두보다 이겁니다. 제가 볼 때는. 왜? 주택의 개념이 틀려버린다 이겁니다. 주택의 개념이. 국세하고 지방세가 완전히 틀려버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1가구 1세대 1주택을 1가구 1주택으로 표현함으로써 주택 부수 토지도 주택으로 본다 라는 그런 개념으로 익숙하게 해버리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는 식으로 의심을 하려고 하면 거기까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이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1세대 1주택이라고 표현을 안 해요. 자기가 종부세법을 만드는 사람이 1가구 1주택이라고 표현을 하지 1세대 1주택이라고 표현을 안 하고요. 양도소득세법, 그 소득세법을 개정하는 사람이 1세대 1주택이라고 표현 안 하고 1가구 1주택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기자회견에도. 왜 1가구 1주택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느냐. 그게 나는 그게 의문이더라 이겁니다. 항시. 그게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의문이 드는데, 일반 납세자들이 아무 생각 없이 1가구 1주택, 웃으면서 1가구 1주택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도 억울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세금이 힘듭니다. 불복해야 되겠습니다 하면서도 아무 생각 없이 1가구 1주택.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입법, 세법 만드는 사람들이 주택은 주택 부수 토지는 주택이야 라고 이렇게 말을 해도 그런갑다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도 세금 종부세 맞으면 이거 억울하다고 막 이렇게 곡소리 내잖아요. 인정사정 없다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취지가 근본적에서 근원의 뿌리를 찾는 것이다. 이 뿌리를 흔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지금 이 세법이 명확성의 원칙에 반하는 경우들이 많다. 저는 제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게 사법부에서 걸러져야 되는데 사법부도 안 걸러지면은 자꾸 이렇게 의문을 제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1주택의 개념 있잖아요. 1주택. 그러면 이 주택의 개념이 뭐냐? 그러면 우리 일반법인 소득세법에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거는 건물이다 이거예요. 건물. 건물이고 그 다음 플러스 주거용이다. 이러면은 1주택이다. 이게 주택이다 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공부상 어떻게 돼 있든지 간에 실질이 이렇게 되면은 형식은 불문한다 이거예요. 형식은 불문하고 주택 이렇게 쓰고 있으면 주택이다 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일반법에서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종부세법은 어떻게 처리하고 있냐면 종부세법에서 이제 주택의 개념을, 이 주택의 개념을 지방세법을 원용을 해요. 지방세법 지방세법을 원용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방세법 104조를 원용을 하는데요. 거기에서 2조 우리가 주택이라 하면은 지방세법 104조 제3호에 의한 주택을 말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놓고 있어요. 종부세령에서 2조 3호에서. 그러니까 지방세법을 가게 되면은 거기에서 주택이라는 거는 세대, 여기에서 또 주택을 말을 하면서 세대의 구성원 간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는 건축물의 전부 및 일부 및 전부 또는 일부 및 그 부속 토지를 말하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세대의 구성원 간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는 건축물 및 부속 토지, 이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주택을 말하면서도 또 여기서 또 세대로 표현을 하잖아요. 세대. 차라리 그러면 일관성을 가지고 지방세는 전부 다 일가구라고 표현하든지. 근데 세대가의 구성원 간의 건축물 전부 또는 일부 및 부속 토지, 이거를 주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및 건축물 플러스 부속 토지를, 그러면 이걸 보면은 건물하고 부속 토지를 합해가지고 주택이라 한다라는 개념이 가능하잖아요, 우리가. 그런데요, 그러면 이 부속 토지만을 가지고 왜 이게 종부세에서는 이걸 주택으로 보냐? 그건 이 따로만 이거 가지고 왜 주택으로 봐야 되느냐? 명백한 법이 어디에 있느냐 이거예요. 지방세법이 없어요. 지방세법에 주택을 따르라고 돼 있는데 지방세법에는 그냥 주택법의 2조, 주택법을 따른다 이거. 주택법에 따른 주택법 제2조 1항에 따른 주택을 말한다 이거. 주택법에는 이렇게 돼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종부세법은 소득세법의 주택 개념을 따르지 않고 지방세법의 주택 개념을 따르는데 지방세법은 주택법을 따른다 이거. 주택법에 따른 주택. 그런데 주택법에 따른 주택은 세대 구성원 간의 건축물 및 부속 토지, 이거다 이거예요. 이게 주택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만 보더라도 밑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A가 또는 이렇게 돼 있으면 OR로 돼 있으면 부속 토지도 주택인갑다 이렇게 되지만 건축물 및 부속 토지를 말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건축물하고 부속 토지 합한 거를 주택으로 보고 있다 이거거든요. 그런데 종부세에서는 왜 부속 토지만을 가지고 있는 거를 주택으로 보느냐? 그 근거가 뭐냐? 도대체 뭐냐? 라고 하면은 이 지방세 특례제한법에가 얘기가 나와요. 주택의 부속 토지만을 소유하는 것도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본다, 한 것으로 본다 라는 규정이 나온다. 아니, 박힌 돌이 그거 들어와가지고, 아니 굴러 들어온 돌이 들어와가지고 박힌 돌을 다 빼먹어 버리는 격이잖아요, 지금. 손님이 와가지고 주인 보고 나가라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소유한 것으로 본다고 자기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딱 선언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것도 언제 선언을 하냐면요, 2020년 8월 19일, 8월 19일 지방세 특례 제한법 법 개정을 시행을 할 때 이때 이 문구 규정이 들어가요. 그 이전에는 없어요. 이 규정이라는 게 없다 이겁니다. 없는데도 왜 그러면 부속 토지를 주택으로 보는 이유가 뭐였느냐? 그거는 전부 다가 이제 유추 해석하는 거죠. 논리를 확장을 해석을 하는 거고. 뭐냐 하면은 주택하고 이렇게 주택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부수 토지가 있잖아요. 이게 갑이 있고 이게 을이 보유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이게 갑과 을이 서로가 한 사람은 주택을 가지고 한 사람은 부속 토지를 가지고 있으면 서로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산세 대상은 한 사람, 이게 주택분으로 이렇게 딱 과세가 돼버리면 좋은데 달리 되고 있으면 이 사람한테도 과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택분으로 과세하기 위해서 안분, 시가표준액을 안분 비례해 가지고 이 사람한테도 과세하고 이 사람한테도 과세해라. 그러니까 이 부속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도 재산세가 나가기 때문에 재산세 나간 사람은 무조건 종부세 과세 대상이 되니까 주택분으로 나가니까 이거에 대해서 주택으로 봐야 된다라는 식의 논리로 해석을 해버리는 거예요. 해석으로 그렇게 가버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미진하다 보니까 소유한 것으로 본다라는 지방세 특례제한법에다가 어떤 정의를 만들어 놓고지, 보통은 정의 규정이 있거든. 그런데 그 정의 규정에다가 집어넣는 것이 아니고 정의 규정이 각기 그 조문마다 그냥 소유한 것으로 본다, 소유한 것으로 본다 이런 식으로 필요할 때마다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정의 규정에 일반적인 규정을 만들지 않고 그만큼 자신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다퉈야 된다 이겁니다. 다퉈야 된다. 다투고 명확하지를 못한다. 아니 이거는 주택 부수 토지면은 토지면은 토지지. 이게 무슨 뭐 부속 토지면 토지라고 토지에 대해서 과세하면 되지. 이게 왜 이거를 주택으로 봐가지고 하느냐 이거.
지방세법에 의하면은 분명히 주택법의 주택 개념을 따르라고 했는데 여기는 건축물 및 부속 토지를 합해가지고 그 주택이라고 봤으니까 이거는 부속 토지는 건물이 없는 부속 토지만을 가지고 이거를 주택으로 보는 경우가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주택분 재산세가 나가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주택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택분 재산세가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종부세 과세한다 라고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상속지분 200분의 1로 이 주택분 지분 가지고 있다고 해가지고 다주택자 돼가지고 중과되는 거 아닙니까? 종부세. 그러니까 근본을 쫓아가게 되면은 이런 문제점이 생기고 이런 문제점이 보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꾸 1가구 1세대 구분해서 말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왜? 이렇게 쫓아가기 위한 거거든요. 우리가 양파 껍질 벗겨내듯이 자꾸 이게 법이라는 거는 양파 껍질 벗겨내는 과정이에요. 그러려면 개념이 명확해야 된다 이거죠. 그런데 개념이 명확해야만이 그걸 양파 껍질을 벗겨내는데 내가 규정이 뭔지를 알아야 관행을, 아, 규정과 관행 나오는 게 이것이 내가 알아야 저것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규정을 내가 어떻게 확실하게 알아야, 개념을 알아야만이 아, 이게 개념이 뭔가가 개념하고 틀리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께서는 1가구든지 1세대든지 그건 뭐가 중요하다고 자꾸 그렇게 말을 쫀쫀하게 말을 하고 따지고 그러냐, 그게 아니다라는 거를 이 영상을 보신 분의 만이라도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합리적인 사유를 할 수 있고 의심을 할 수 있어요. 의심을 자꾸 해봐야 된다 이겁니다. 세법이 만들면 또 의심해봐야 되고 또 의심해야 되고, 그리고 정치인들이 무슨 말을 하면 그것이 다 합리적인 사유에 의해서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 의심을 해보고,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이겁니다. 보이지 않는 데서 뭐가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거를 보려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개념을 명확하게 할 줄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1가구와 1세대가 같냐 이겁니다. 틀리잖아요. 틀린 거를 왜 이거를 쓰냐 이겁니다. 법에도 없는 개념을 소득세에서 1가구 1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이렇게 말하면 되겠냐 이거예요. 이런 말에 그냥 비판 없이 별 의문 없이 그런갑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얼마든지 현혹시킬 수 있잖아요. 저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꼭 꽃뱀에 물린 사람들 같다, 그런 생각을 많이 들어봅니다. 꽃뱀에 물리면 그 대가가 크잖아요. 꽃뱀은 목적의식을 가진 사람들을 말해요.
목적의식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항시 현혹하죠. 과시하고. 말도 잘해요. 옷도 잘 입어요. 그리고 인색하지 않습니다. 돈도 잘 써요. 거기에 의심 없이 끌려 들어가면 어어어 하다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무일푼이 되는 거잖아요. 고통스럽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